UK Auto Garage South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소식, 심층 분석, 그리고 미래를 바꿀 최첨단 군사 기술과 항공기의 독점 리뷰를 만나볼 수 있는 곳입니다. 차세대 전투기, 첨단 방어 시스템, 그리고 혁신적인 항공우주공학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 바로 올바른 채널을 찾으신 겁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되고 있는 항공기, 바로 2026년형 보잉 F-47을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비행기가 아닙니다. F-47은 힘, 정밀함, 그리고 혁신을 모두 상징하는 차세대 전투기의 결정판입니다. 보잉 F-47은 군사 분석가, 항공팬, 그리고 세계 각국의 방위 기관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늘과 전장을 지배하도록 설계된 F-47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스텔스와 속도, 그리고 다목적 능력을 완벽히 융합한 결과물입니다. 세계적 긴장이 고조되고 공중 우세의 필요성이 점점 커지는 상황에서 F-47은 이러한 도전에 맞서기 위해 탄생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보잉 F-47은 스텔스 기술의 경계를 넘어서는 공기역학적 프로파일을 갖추고 있습니다. 레이더 흡수 소재로 제작된 매끈한 동체는 적의 탐지 시스템에 거의 포착되지 않습니다. 기존 스텔스 전투기가 성능과 은밀성 사이의 균형을 고민해야 했다면 F-47은 그 두 가지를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날렵한 기체와 blended wing 구조는 양력을 높이고 기동성을 강화하여 스텔스와 민첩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속도와 파워 역시 압도적입니다. 차세대 터보팬 엔진 2기를 장착한 F-47은 마하 2.5 이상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신속한 요격은 물론 필요시 안전한 이탈도 가능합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전기 보조 시스템이 연료 소모를 줄이면서도 최대 출력을 유지해 장거리 임무에서도 효율적입니다. 이는 보잉이 친환경 군용 항공기를 지향하면서도 전투 성능을 놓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무장 능력은 더욱 뛰어납니다. F-47은 공중전뿐만 아니라 지상 공격, 전자전, 정찰, 심지어 드론 지휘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최첨단 무장창은 다양한 미사일, 정밀 유도폭탄, 극초음속 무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필요시 외부 무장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내부 무장창만으로도 완전한 스텔스를 유지한 채 작전이 가능합니다. 조종석 역시 미래적입니다. 차세대 디지털 디스플레이, 증강현실 인터페이스, 인공지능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파일럿은 실시간 전술 업데이트, 위협 예측, 자동 대응 지원을 받으며 이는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반응 속도를 높여줍니다. 또한 무인기와의 네트워크 전투를 지휘할 수 있어 전장의 허브 역할도 수행합니다. 생존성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F-47은 고출력 레이저 요격 시스템으로 적 미사일을 무력화할 수 있으며 전자전 장비로 적 레이더를 교란하고 통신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술은 F-47을 가장 격추하기 어려운 전투기로 만들어줍니다. 조종사 경험 또한 세심히 고려되었습니다. 차세대 탈출 시스템, G-force 대응 시트, 생명유지 장비가 탑재되어 조종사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디지털 헬멧은 360도 시야, 야간 투시, 즉각적인 목표 조준 기능을 제공해 마치 기체를 투명하게 본다는 느낌을 줍니다. 이로 인해 전투 상황에서의 상황인식 능력이 극대화됩니다. F-47이 세계 방위 전략에 미칠 영향은 막대합니다. 차세대 전투기를 원하는 국가들에게 F-47은 미래를 대비한 최적의 해답으로 평가됩니다. 도입이 본격화되면 공중 우세의 균형을 바꿀 잠재력이 충분합니다. 물론 논란도 있습니다. 높은 개발 비용과 AI 의존도가 사이버 보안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우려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F-47은 향후 수십 년간 공중 전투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이라고. 결론적으로 보잉 F-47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하나의 선언문입니다. 힘, 정밀함, 적응력, 그리고 지능을 모두 담아낸 차세대 항공 전력의 상징입니다. 오늘도 UK Auto Garage South Korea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6 보잉 F-47에 대한 심층 리뷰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이 저희에게 더 많은 군사기술과 항공 소식을 전달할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UK Auto Garage South Korea였습니다. 항상 호기심을 잃지 마시고 정보를 통해 앞서 나가며 무엇보다 하늘을 주목하세요.